라임튜브.
라임아, 공부해야지.
네, 이것만 하고요.
라임아, 공부해야지.
네, 알았어요.
공부!
십 분만요.
아빠 또 할 거야 이제.
아, 내 차례잖아.
아니, 내 차례. 아이, 아이.
라임아! 라임아, 그래서 공부는 언제 할 건데? 응?
엄마, 공부는 재미없는데 그냥 게임하면 안 돼요?
라임이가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
게임을 좋아하는 라임이에게는 게임을 통해 공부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릴게요.
아하! 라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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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하자.
나 이 게임 할 거야.
게임! 여기도 있지롱!
우와, 내가 좋아하는 게임이다.
그래, 자.
음.
함께 보물을 찾으러 갈 밀크T 친구를 고르세요. 일치하는 대문자를 고르세요. A.
Dead,
Sunny,
sunny,
cloudy,
cloudy,
windy.
windy, hello.
일 등 교과서가 만든 밀크T 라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오늘의 학습으로 꾸준히 공부하는 게 중요하겠죠? 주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계 인사법.
두 팔을요, X자로 만들어서 가슴에 한번 올려볼까요? 자, 고개를 숙이면서 따라해 볼게요. 민갈라바.
민갈라바.
<laughs> 그래요. 자, 민갈라바는 미얀마의 인사법인데 어떤 뜻이 있대요?
팔이 묶여있어 해치지 않다는 뜻으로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뜻.
이번엔 손바닥을 펴서 얼굴이라 생각하고 우리 이마와 코를 비비면서 이-, 인사해 볼까요? 자, 키아오라.
키아로아.
어, 뉴질랜드 마오리족의 인사라고 합니다. 자, 이건 또 어떤 뜻이 있을까요?
이마와 코를 맞대고 비비는 것으로 같은 숨을 나누는 마음의 인사, 당신과 나는 하나라는 뜻.
음, 우리 코를 비비면 이렇게 숨 쉬는 게 느껴지잖아요. 숨을 나누면 하나가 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뉴질랜드 마오리족은 자, 우리 이마와 코를 비비는 키아오라. 오, 정답 모두 잘 맞춰주었습니다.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추천해줄 컨텐츠는요, 우리 에이아이 첨삭 과외랍니다. 자, 첨삭 과외를 통해서 서술형 문제풀이 실력을 쑥쑥 키울 수 있겠죠? 자, 선생님과 함께한 일 대일 맞춤 속셈 라임이도 재밌었나요?
네.
우리 다음 시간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복습해볼까? 다음 중 사각형에 적힌 수들, 수들의 곱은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사십 곱하기 팔십, 음, 음. 오늘 공부 끝! 게임 좀 더 해볼까?
라임이가 공부하나 봐요.
뭐.
뭐야? <laughs> 라임아 재밌어?
응.
완전 재밌어?
응.
그럼 아빠가 요거 해도 되겠네?
어, 아빠 재밌게 해. 응.
오, 오, 오. 이거 아까 라임이가 공부하던 게임 아니야. 아니 무슨 게임인데 재밌게 해? 스타트. 고구려에서 시행된 우리나라 최초의 빈민구제 제도는 무엇일까요? 뭐야! 진대법! 신라에서 발견된 고구려의 유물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신라, 신라 적석총. 틀렸어! 구석기 시대 유물 무엇일까? 주먹도끼, 고인돌, 가락바퀴, 청동걸. 주먹도끼. 딩동댕!
아빠!
어? 오, 이거 재밌다.
그치? 게임도 하고 교과서에 나오는 문제가 많아서 공부하는데 엄청 도움됐어.
오, 와, 좋다. 아니, 아빠 또 할 거야.
나 공부해야 돼!
아이, 내가 할 거라고.
아, 공부 나 해야 된다고!
아이,
아유, 라임이 공부한다잖아요.
아유, 내가 하고 싶었는데.
<laughs> 이젠 공부하는 게 정말 재밌어요.